그래서 사이버 먼데이예요. 근데 요즘 사실 집집마다 인터넷 다 깔렸으니까 예전보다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거를 보면 그 그래프를 보여드렸는데요.
아, 그 월요일에. 음, 음, 음.
사실 보면 그날 중에서 제일 많은 게 화면 보여주시면 제일 많은 게 사이버 먼데이에 그, 영, 그 거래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직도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사장님 모르게 부장님 모르게 사무실에서 하는 친구도 있다는 거죠, 이게요.
음. 네. 아, 여기서 하나 고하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 제가 아까 쉬는 시간에 온수 매트 하나 온라인으로 <laughs> 구매했습니다. 저희 집이 너무 추워서요.
네.
네.
아, 사실 빅데이터 분석 전문회사 이제 아이비엠의 코어메트릭스가 이제 분석을 해봤더니요.
네네. 네.
이천십일 년에 사이버 먼데이 판매량이 전년 대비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렇게 막 사람들하고 부대끼기 좀 싫으신 분들도 월요일 날 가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는 분이 많다는 얘기인데, 특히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모바일 기기를 이용한 쇼핑 현상이 요즘에 두드러지고 있다고 해요.
네네.
그러니까 요즘에 다 모바일로 또 쇼핑을 많이 하니까 점점 온라인 구매가 늘고 있는 거죠.
음. 네네. 네.
그런데 사실 이걸로 끝이 아닌 게 그린 먼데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네.
사이버 먼데이가 아니고 또 다른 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린 먼데이.
예, 예.
네.
그러니까 십이월의 둘째 주 월요일이에요. 이미 벌써 좀 그 크리스마스에 임박해서 선물을 구입하면 우리 와이프 선물을 주문했어요. 근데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미국에서는 우리는 당일 배송인데 거기는 한 이 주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까지 주문을 해야지만 크리스마스 전에 안전하게 도착한다 해서
아.
예.
세이프, 그린. 그래서 그린 먼데이인 거예요.
우리나라는 배송 늦으면 왕짜증인데.
그렇죠. <laughs> 다음 날 바로 와야 되잖아요, 우리는.
어. 여기서도 한국 빨리빨리가 보여지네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클릭, 휙, 띵동.
네.
우리는 그, 그 정도인데 그러잖아요.
네. 네.